안녕하세요. 저는 딸아이를 낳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초보 엄마입니다. 익명으로 글을 쓰는 곳이 있을 줄은 몰랐는데 엄마가 되고 다른 엄마들과 소통하다 보니 이런 곳이 있다는 것도 다 알게 되네요. 동네 아기 엄마들과 대화를 하다 어쩌다 제 이야기가 나오게 됐는데 다들 여기에 글 한번 써보라고 난리더라고요. 이렇게 많은 사람이 듣는 곳에 사연을 보내는 건 처음이라 많이 떨리지만 그래도 천천히 한자 한자 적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서울 번화가에 조그만 옷가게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돈에 대한 크게 욕심은 없었고 그냥 제가 재밌어서 자기만족으로 하고 있었죠. 제가 옷가게를 시작하게 된 데에는 부모님 영향이 컸어요. 저희 가족이 옷가게를 조금 크게 했었거든요. 연예인들도 드라마나 화보 촬영에 입고 나올 정도로 유명한 옷가게였어요. 제가 옷가게 오픈하기 전엔 부모님 따라다니면서 스튜디오에 옷 배달도 하고 그랬어요. 아무래도 저희 부모님께서 연예인 코디들이랑 친하시다 보니 급하게 화보 촬영하면서 옷이 필요할 때마다 저희 부모님께 연락해서 제가 대신 배달해주곤 했었거든요. 제가 워낙 친화력이 좋아서 스튜디오 직원들이랑 친했었어요. 그 중에서도 제일 친한 직원이 있었는데 저랑 나이대도 비슷해서 더 친근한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분도 옷에 관심이 많아서 옷가게에서 일하다가 이 스튜디오로 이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공통 분야도 있으니 말도 잘 통해서 스튜디오 가면 이 직원 옆에만 붙어서 구경했었어요. 유독 저와 그 직원을 아끼던 실장님이 계셨었어요. 실장님은 저와 직원을 어떻게든 엮어보려고 난리였죠. 저희는 그 당시만 해도 절대 그런 사이 아니라고 손사래치기 바빴었는데 이렇게 결혼까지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저도 남편과 결혼할 때쯤 알게 된 사실이 있었는데요. 저희가 처음 만났던 그 스튜디오가 알고 보니 남편 거였더라고요. 직원들끼리 자유롭게 직급 호칭을 다 떼고 친한 사람끼리는 아예 형동생이라 부르고 다녀서 저는 남편이 대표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었어요. 제가 항상 스튜디오에 가면 남편이 뒤에서 지켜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저는 선배들이 하는 거 보고 배우는 단계인가 보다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처음으로 남편이 일하는 모습을 보게 된 날이 있었어요. 일하는 모습은 처음 봐서 색다른 느낌에 남편을 멍하니 바라만 보고 있었어요. 실장님은 슬쩍 제 옆에 서더니 대표 일하는 모습 보면 어떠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은비씨, 박 대표 일하는 모습 보니까 어때? 일하는 거 처음 보지 않나? 대표님이요? 대표님 오셨어요? 그러고 보니 저 여기 진짜 많이 왔었는데 그동안 대표님 얼굴 한 번도 본 적이 없네요. 어디 계세요? 에이, 은비씨 장난치는 거지? 곧 남편 될 사람이 대표니까 괜히 민망해서 그러는 거지? 그치? 이거 장난 아니면 진짜 심각한 거야. 장난 맞지? 응? 네? 남편 될 사람이 대표라니요? 잠깐만, 설마. 에이, 실장님 아니죠? 저 놀리는 거죠, 지금? 지금 저기서 모델 디렉팅하고 있는 저 사람이, 그니까 제 남자친구가 여기 대표예요? 진짜 몰랐나 보네. 둘이 지금 사귄 지가 얼마나 됐는데 아직도 모르고 있냐? 은비 씨 남자친구가 여기 대표야. 내가 그 밑에 딸린 직원이고. 저는 실장님 아니었으면 스튜디오 대표가 남편이라는 사실을 결혼하고 나서 알았을 거예요. 실장님은 놀란 제 표정을 보더니 살짝 웃으면서 남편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어요. 어린 나이에 대표까지 가면 콧대 높을 만한데 전혀 그런 거 없고 항상 성실하다고요. 직급 호칭 없앤 것도 남편이라 아마 대표를 편하게 생각하는 회사는 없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대표긴 하지만 실장님께 형님 대우 깍듯이 하고 직원들한테도 잘한다고 하는 거예요. 남편 칭찬 들으니까 괜히 듣고 있는 제가 뿌듯하고 기분 좋더라고요. 실장님이 저랑 남편을 엮었던 것도 둘 다 성실하고 젊은 나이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기 좋아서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었대요. 그런데 이렇게 잘 돼서 결혼까지 하니 저희를 자신이 키운 것처럼 기특하다더라고요. 저는 실장님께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하다고 앞으로도 제 남편 잘 부탁드린다고 했어요. 제가 이렇게 결혼 직전까지 남편이 대표였던 걸 몰랐던 것처럼 또 다른 사실 한 가지를 모르고 있었어요. 그건 바로 저의 시어머니가 되실 분의 존재였는데요. 남편은 결혼 전까지 시어머니를 제게 보여준 적이 없었어요. 시아버지는 연애하는 동안 몇 번 본 적이 있었지만 시어머니는 상견례 날 처음 보게 되었죠. 저는 처음으로 시어머니를 보는 거라 엄청 떨리고 긴장됐었어요. 상견례 날 식당으로 들어가 심호흡을 한 번 한 뒤 룸 문을 열었고 눈앞에 시어머니를 마주하게 되자 그동안 왜 남편이 시어머니를 바쁘다는 핑계로 제게 보여주지 않았는지 알겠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시어머니가 아니라 남편이 말하지 않은 여자 형제가 있었나 했었어요. 분명히 저한테는 형제가 없고 외동이라 학창시절 형제가 있는 친구들이 부러웠었다고 했었거든요. 시어머니 치고 너무 젊어 보여서 저도 모르게 당황해서 티나게 우왕좌왕 거렸었어요. 저희 친정 부모님도 시어머니를 보고 당황한 건 마찬가지였고요. 사람 면전에 대고 이렇게 티내는 거 예의가 아닌 걸 알지만 몸이 제 마음대로 따라주지 않았어요. 그런 제 모습을 보고 시아버지께서는 사람 좋은 미소를 지으시며 시어머니가 너무 젊어서 놀랬냐면서 충분히 당황할 수 있다고 저를 이해해 주시더라고요. <laughs> 아무래도 우리 새아가가 시어머니 될 사람이 너무 젊어서 놀랐나 보구나. 또래 같아 보이는데 시어머니라고 하니 충분히 당황할 수 있지. 괜찮아, 이해해. 죄송해요. 이렇게 당사자 앞에서 티내는 거 예의가 아닌 걸 아는데 진짜 죄송해요. 괜찮아요. 당황하실 수 있죠. 저라도 그 입장이면 당황했을 거예요. 이 사람이랑 저는 3년 전에 재혼했어요. 둘이 결혼할 사이인데 아직 성민이가 이런 말은 안 했나 보네. 알고 보니 시아버지께서 5년 전에 이혼하시고 지금의 시어머니랑 3년 전에 재혼을 하셨더라고요. 시어머니와 저의 나이 차이는 불과 6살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저보다는 시어머니가 나이가 더 많다는 것에 안도를 해야 하나 싶지만요. 저희는 상견례 내내 서먹서먹한 분위기였지만 그래도 별다른 사고 없이 잘 마쳤어요. 상견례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부모님은 다시 천천히 생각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언니 같은 나이 어린 시어머니가 불편하지 않겠냐고 하면서요. 저도 젊은 시어머니가 마음에 걸렸긴 하지만 어차피 결혼해서 시부모님이랑 살 것도 아니기에 남편 하나만 보고 결혼을 결심했어요. 저는 시부모님과 따로 살기도 하고 시어머니께서 젊으니 시집살이 같은 건 안 시킬 줄 알았어요. 오히려 언니 동생처럼 지내면서 사이좋게 잘 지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시자는 시자인지 어려도 시어머니 짓은 하려고 하더라고요. 한 번은 제가 일하는 옷가게에 찾아오더니 옷 구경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제 옷가게에 있는 옷들은 전부 다 제가 직접 발품 팔아 판매하는 것이니 저와 나이대가 비슷한 시어머니께는 제격인 옷가게였던 거예요. 한 바퀴 돌면서 옷 구경을 하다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봐둔 옷들을 자신의 팔에 하나씩 쌓아 올리더라고요. 그러더니 옷을 그대로 가져가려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급하게 시어머니를 불러 세웠고 시어머니는 뭐냐는 듯이 쳐다보더라고요. 어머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 옷들을 왜 가지고 가시는 건데요?
아, 이거 내가 입으려고 가져가는 거지. 당연한 거 아니야? 너 설마 가족끼리 돈 받고 가지고 가라 이러려고 한 건 아니지? 그래도 파는 옷인데 제가 이 옷들 따로 발주 넣어서 가져다 드릴게요. 다 잘 나가는 제품들이라 손님들이 많이 찾으셔서 일부러 발주 넣은 것들이거든요. 오늘 찾으러 온다는 손님도 있었고요. 나한테 주기 싫어서 일부러 거짓말 치는 거 아니야? 그럼 나 진짜 서운할 것 같아. 아니에요. 여기 택 보세요. 김준 고객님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진짜 예약 상품이에요. 제가 어머니께서 고른 옷들 새로 발주 넣어드릴 테니까 모레 다시 와주세요. 시어머니는 이렇게 종종 제 가게에 와서 자신이 원하는 옷을 마음대로 가지고 가는 건 기본이고, 이젠 아예 나오기도 귀찮은지 전에 봐둔 게 있다고 저한테 직접 배달해달라고 심부름도 시켰었죠. 시어머니는 저를 귀찮을 때마다 부려먹는 자신의 심부름꾼으로 아는 것 같았어요. 자기는 시아버지 돈으로 집에서 탱자탱자 놀면서 일하고 있는 제게 심부름을 자주 시켰었어요. 저는 혹시라도 시어머니 말을 거역하면 제 행동 때문에 남편한테까지 피해갈까봐 시어머니께서 하라는 대로 다 해줬었어요. 제가 자기 시키는 대로 다 해주니까 계속 부려먹으려고 하더라고요. 사소한 것 하나까지 제게 부탁하려는 모습이 마치 저를 부려먹지 못해 안달난 사람 같았어요. 여느 때처럼 제가 옷가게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시어머니께 전화가 왔더라고요. 또 무슨 심부름을 시키려고 저러나 싶어서 대충 대답하면서 받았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평소랑 다르게 다급하게 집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아가, 내가 지금 다리를 다쳐서 움직일 수가 없어. 조금만 움직여도 뼈가 아픈 느낌이야. 빨래랑 청소가 밀렸는데 안 바쁘면 우리 집에 잠깐 와줄 수 있니? 다리 많이 다치신 거예요? 어쩌다가 다치신 거예요? 아예 못 움직이는 거예요? 병원은 갔다 왔어요? 병원 갔다 왔고 지금 너무 아파서 못 움직이겠어. 접시 꺼낸다고 의자 위에 올라갔다가 의자 흔들려서 넘어졌지 뭐야. 당장 부를 수 있는 사람이 너밖에 없어서 이렇게 전화했어. 알겠어요. 금방 갈게요. 다리 덧날 수도 있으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계세요. 빨래랑 청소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가서 해드릴게요. 저는 시어머니가 다쳤다는 소리에 놀라서 가게 문을 닫고 급하게 시댁으로 향했어요. 집에 도착하니 시어머니께서는 다리에 붕대를 감고 거실 소파에 앉아 TV를 보고 있더라고요. 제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웃으면서 소파에서 일어나려고 하시길래 움직이지 말라면서 다시 앉혔어요. 저는 곧장 팔을 걷어올리고 한쪽에 쌓여있는 빨래부터 세탁기에 넣고 돌리기 시작했고, 빨래가 돌아가는 동안 집안 청소를 했어요. 청소가 끝나니 딱 맞게 빨래도 같이 끝나더라고요. 저는 빨래가 끝나자마자 꺼내서 널어주고 조금 쌓여있는 설거지까지 해줬어요. 제가 설거지를 하고 가뿐한 마음으로 뒤돌았는데 시어머니께서 돌아다니고 계시는 거예요. 아파서 못 움직이겠다고 한 사람치곤 정말 멀쩡한 상태로 말이에요. 어머님, 조금만 움직여도 다리가 아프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지금 어머님 보면 너무 멀쩡하시잖아요. 잘 걸어 다니시네요? 어, 그러게. 아까는 진짜 아파서 움직이지도 못했는데 지금 하나도 안 아프네? 집안일 하기 싫어서 일하고 있는 저한테 아프다고 거짓말하신 거예요? 어머님, 저 한가한 사람 아니에요. 어머님이 하라는 대로 다 하니까 제가 심부름꾼인 줄 아세요? 저는 열받아서 시어머니한테 한 소리 해준 뒤 앞치마를 벗어던지고 시댁을 나왔어요. 바쁜 사람을 심부름꾼 마냥 부려먹는 시어머니 행동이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제가 집에서 가만히 노는 사람도 아니고 말이에요. 결국 저는 남편한테 하소연을 했고 남편은 중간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하더라고요. 저는 남편 잘못이 아니니 아무것도 하지 말고 제 하소연을 들어만 주라고 했어요. 그러다 결혼하고 처음 맞은 시아버지의 생신날이 다가온 거예요. 저는 생신상을 차려드리러 시댁에 갔고 시어머니는 이번엔 팔을 다쳤다고 하더라고요. 저번에 속은 적이 있어서 의심했는데 붕대에 그 위에 아대까지 차고 있어서 이번엔 진짜인가 했어요. 저는 혼자서 생일상을 차리고 다 먹으면 치우고 그 집에서 저 혼자만 바쁘게 움직였어요. 그러다 저희가 갈 때 되니 또 시어머니께서 팔을 잘 움직이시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니께 화내는 것도 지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집으로 돌아왔고 그 다음부터 시어머니가 꾀병을 부리면 가지 않았어요. 제가 자신의 부름에도 오지 않으니 다음 가족 모임에서 며느리가 자기 말을 안 듣는다면서 아무리 시어머니가 어려도 그렇지 이렇게 무시당해도 되는 거냐면서 불쌍한 척을 하더라고요. 시아버지는 시어머니의 불쌍한 척에 넘어갔고 아무리 나이가 비슷해도 엄연히 시어머니니까 그렇게 행동하는 거 아니라고 시어머니 대접해달라면서 제게 부탁하시더라고요. 정중하게 부탁을 하시는 바람에 저는 어떠한 반박도 못하고 알겠다고 했어요. 저는 또다시 속절없이 시어머니께 끌려다니는 신세가 되었죠. 그러다 제가 임신을 하게 되면서 시어머니 손아귀에서 풀려나게 된 거예요. 손주가 생겼다는 말에 시아버지의 관심은 저와 뱃속의 아이에게 쏠리게 되었죠. 시아버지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손주 바보가 되어 있었고 혹여나 아이가 잘못될까 저를 보석 다루듯이 조심히 대하셨어요.
그리고 시어머니께 임신 안에 더 이상 시댁으로 부르지 말라고 명령하셨죠. 저는 시아버지 덕분에 더 이상 시어머니께 불려다니지 않았고 편하게 태교를 했어요. 남편이 애 낳을 때까지는 당분간 일하지 말라고 해서 일도 쉬고 집에만 있었죠. 그런데 너무 집에만 있으려니 심심하고 지루하더라고요. 바깥 세상 보는 것도 태교에 도움될 것 같아서 잠시 집 근처에 산책을 나갔었어요. 얼마 안 지나서 공원 하나가 나오길래 주변 풍경들을 보면서 산책로를 따라 걷고 있었는데 저 멀리서 시어머니가 다른 남자랑 다정하게 서 있는 걸 발견하게 된 거예요. 아무래도 멀리 있어서 비슷한 분을 시어머니로 착각한 건가 싶었는데 가까이 갈수록 시어머니가 확실하더라고요. 예전에 시어머니한테 친오빠가 한 명 있다는 걸 들은 적이 있어서 오빠일까 했어요. 그런 것 치곤 너무 다정해 보이는 게 오빠 같은 느낌이 들지는 않더라고요. 제 촉으로는 분명 뭔가가 있다는 느낌이 확 들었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몰래 두 사람을 찍어놨어요. 그리고 들킬까봐 바로 뒤돌아서 왔던 길로 빠르게 돌아갔어요. 집에 돌아와서도 사진을 확대해보면서 두 사람 얼굴을 봤는데 남매가 아니라고 확신했어요. 전혀 닮지 않았고 무엇보다 시어머니가 그 남자를 보는 눈에 사랑이 가득 차 있었어요. 사이좋은 남매들도 있겠지만 이 눈빛은 분명히 가족 간이 아닌 이성 간의 사랑이었어요. 언젠가는 유용하게 쓸 패라고 생각하고 사진첩에 소중히 숨겨뒀어요. 제 배가 불러올수록 시아버지는 손주를 임신한 저를 더욱더 이뻐하셨어요. 저와 남편을 닮은 귀여운 손주 볼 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계셨죠. 시아버지가 저를 이뻐할수록 시어머니의 질투는 심해졌어요. 언젠가부터 시어머니는 저를 뚫어질 듯 쏘아보셨어요. 결국 질투에 눈이 먼 시어머니는 제 뱃속에 있는 애가 남편 애가 아닌 다른 남자의 애라고 모함을 하기 시작했죠. 예, 너 얼마 전에 어떤 남자랑 걸어가던데 어디 가던 길이었니? 너 설마 우리 아들 두고 바람 피는 거야? 혹시 뱃속에 있는 애도 그 남자이니? 무슨 소리예요? 저 산책 나갈 때 말곤 집 밖에 나온 적도 없어요. 내가 두 눈 똑바로 뜨고 봤는데 어디서 거짓말이야. 너 공원에서 다른 남자랑 손잡고 있었잖아. 그 몸으로 다른 남자랑 있었으면 그 남자가 애 아빠 아니겠어? 어머님 진짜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왜 이러세요? 저 다른 남자 만난 적 없고요. 공원에 간 건 맞지만 저 혼자 갔어요. 다들 조용!
당신, 진짜 새아가가 다른 남자 만난 게 확실해? 확실히 새아가 맞아? 비슷한 사람을 새아가라고 착각한 건 아니고. 어머, 착각이라뇨. 제 두 눈으로 직접 봤어요. 당신, 저 못 믿어요? 아까 지가 지 입으로 그랬잖아요. 공원에 간 건 맞다고. 분명 다른 남자랑 같이 있었어요. 아가, 미안하지만 아이 태어나서 친자 확인하기 전까진 너를 보고 싶지 않구나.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날까. 시어머니가 저렇게 완강하게 나오는데 이유가 있지 않겠니? 아버님, 아니에요. 저 진짜 아니에요. 공원에 저 혼자 갔었어요. 진짜예요. 그만하거라. 나는 더 이상 듣고 싶지 않구나. 아이 낳고 유전자 검사 결과지 들고 다시 오렴. 결과 보고 다시 얘기하자꾸나. 이만 돌아가. 당분간은 우리 집에 찾아오지 말고. 시아버지는 시어머니의 말을 믿는 것 같았고 아이 낳고 유전자 검사 결과 들고 오기 전까진 시댁 근처에도 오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나마 다행인 게 남편은 저를 믿어줬고 울고 있는 저를 다독이며 집으로 데리고 왔어요. 집 가는 동안 시어머니께서 저를 건드렸다는 생각에 어떻게든 복수를 해주겠다고 이를 갈았어요. 저는 저번에 공원에서 시어머니와 함께 있던 남자에 대해 알아보기로 했어요. 일단 시어머니를 불러내기 위해 친구가 운영하는 마사지샵 쿠폰을 받았어요. 그 마사지샵이 연예인도 찾는 마사지샵으로 유명했거든요. 아마 시어머니도 이 마사지샵에 대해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마사지샵 쿠폰을 미끼로 시어머니를 불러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시어머니께 마사지샵 쿠폰을 보냈고 쿠폰을 보자마자 연락이 오는 거예요. 이거 자기가 아는 마사지샵 맞냐고, 연예인이 가는 곳 아니냐면서 날아갈 듯한 목소리로 말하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니 말에 그 마사지샵 맞다고 쿠폰 어렵게 구한 거라면서 저번에 오해하신 게 있으신 것 같다고 마사지 받으면서 오해 풀자고 제안했어요. 시어머니는 제 제안을 받아들였고 저보다 먼저 마사지샵에 와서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친구한테 눈짓을 하자 친구는 한 자리밖에 나지 않아서 시어머니 먼저 들어가겠냐고 물어봤어요. 시어머니는 아무것도 모른 채 알겠다고 어디로 들어가면 되냐고 자리를 안내받더라고요. 친구는 시어머니의 소지품을 건네받았고 시어머니가 들어감과 동시에 그 소지품을 제게 줬어요. 저는 시어머니를 기다리는 척하면서 겉옷 주머니 속에 있던 시어머니 폰을 확인했어요. 제가 예전에 곁눈질로 시어머니 패턴을 본 적이 있어서 잠금을 손쉽게 풀 수 있었어요.
제일 먼저 메신저로 들어가서 수상한 톡방이 있는지 찾아봤어요. 한 톡방이 여자 이름으로 저장되어 있는데 이름 양옆에 하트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무리 친해도 친구끼리 하트 쓰면서 저장을 잘 안 해놓거든요. 저는 그 톡방을 들어가 봤고 내용을 보는데 역시나 불륜남이더라고요. 시어머니가 불륜남과 사랑을 나눈 내용을 저장해서 빠르게 제 쪽으로 옮겼어요. 그리고 혹시나 더 건질 게 없나 싶어서 사진첩에 들어가 봤어요. 역시나 사진첩에 둘이서 찍은 커플 사진들이 참 많더라고요. 거기에 있던 사진들도 모조리 제 쪽으로 다 옮겼고 제가 폰을 봤다는 흔적들을 다 지웠어요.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휴대폰을 원래 위치에 넣어두고 소지품을 다시 친구한테 줬어요. 친구는 소지품을 받아서 사물함에 넣어두고 싱긋 웃으면서 제게 엄지를 올리더라고요. 저도 그런 친구 모습에 웃겨서 웃으면서 같이 엄지를 올렸어요. 건질 거 다 건진 저는 친구한테 급한 일 생겨서 먼저 갔다고 시어머니한테 전해달라고 하고 만삭이라 몸은 무겁지만 가벼운 발걸음으로 마사지샵을 빠져나왔어요. 몇 주 뒤 제가 딸을 낳았는데 시어머니한테 복수할 마음에 들떠서 아픈지도 모르고 낳은 것 같아요. 저는 딸을 낳자마자 곧바로 딸 머리카락과 남편 머리카락으로 유전자 검사를 했어요. 당연히 딸과 남편은 99.99% 친자가 일치한다는 결과가 나왔고 저는 당당하게 유전자 검사 결과를 들고 시댁으로 향했어요. 시아버지는 제가 가지고 간 검사 결과지를 보고 저희 딸을 반기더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께 왜 괜한 소리를 해서 저한테 상처 주냐고 한 소리 하셨죠. 아이고 우리 강아지. 당신은 왜 괜한 소리를 해서 새아가한테 상처를 줘? 뭐를 봐? 확실해. 당신 시간 날 때 라식 수술이나 해. 눈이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어. 그럼 아이 가진 상태로 바람 폈나 보죠. 저는 제대로 봤다고요. 시끄러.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당신 때문에 괜히 우리 손녀만 잃을 뻔했네. 며느리한테 제대로 사과해. 알겠어? 사과했는지 안 했는지 내가 확인할 거야. 아, 그리고 아버님. 제가 아버님께 보여드릴 게 하나 있는데요. 이거 보고 놀라지 마세요. 저도 처음에 보고 많이 놀랬거든요. 저는 시아버지께 저번에 공원에서 시어머니가 다른 남자와 나란히 있던 모습이 찍힌 사진을 내밀었어요. 시아버지는 사진을 보자마자 이게 뭐가 문제냐는 식으로 물어보시는 거예요. 놀라지 않는 시아버지 모습에 저는 당황했고 시어머니는 그 사진을 보고 얼굴이 새하얘지더라고요.
시어머니께서 모르는 남자랑 있는데 놀랍지 않냐고 하니 이 남자 시어머니 친오빠라고 아무래도 제가 잘못 오해한 것 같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시어머니 휴대폰에서 가져온 불륜 증거들을 보여줬어요. 시아버지는 다른 증거들을 보더니 온몸을 부들부들 떠시더라고요. 너무나도 확실한 증거들에 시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굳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했고 시아버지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서 시어머니를 쳐다봤어요. 시어머니는 시아버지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납작 엎드려서 빌더라고요. 변명할 여지가 없는 증거들이니 시어머니는 비는 것 말곤 방법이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돈을 노리고 일부러 시아버지께 접근을 한 것이었고 불륜남과 함께 시아버지 돈을 빼돌릴 생각이었어요. 하필 그 내용들이 메신저에 다 남아있었던 거예요. 시아버지는 엎드려서 빌고 있는 시어머니의 머리채를 잡고 집 밖으로 쫓아냈어요. 시어머니는 밖에서 문 열어달라고 손으로 두드리고 발로 차고 난리였어요. 시아버지는 창고 쪽으로 가더니 강아지 똥이 담긴 통을 들고 나오는 거예요. 시댁에 강아지 한 마리를 키우고 식물들도 많이 키웠는데 강아지 똥이 비료로 딱이라고 시아버지께서 통 안에 모아놓으셨거든요. 저는 설마 하는 마음으로 강아지 똥 담긴 통을 가지고 나오는 시아버지를 바라봤어요. 설마가 사람 잡는다고 현관문을 열자마자 강아지 똥을 시어머니에게 부어버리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라서 입으로 손을 막아버렸고 남편도 아버지라고 외치자마자 벌어진 일이라 시아버지를 향해 손을 뻗은 상태로 멈춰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강아지 똥을 맞고 사태 파악이 안 돼서 처음엔 눈만 깜빡이면서 몸에 붙어있는 똥을 한참 쳐다보더라고요. 그러다 제정신으로 돌아왔는지 무슨 짓이냐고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어요. 시아버지는 들고 있던 통을 시어머니 머리에 씌웠어요. 당신 미쳤어? 이거 강아지 똥 아니야? 아, 냄새. 이게 뭐하는 짓이야? 너한텐 강아지 똥도 아까워. 강아지 똥은 비료로라도 쓸 수 있지. 너는 재활용도 안 되는 쓰레기야. 당장 꺼져. 우리 집 근처에도 얼씬거리지 마. 다신 내 눈앞에 뛰어봐. 그땐 강아지 오줌 뿌려줄라니까. 시아버지는 소리 지르는 시어머니를 무시하고 손을 탈탈 털면서 현관문을 닫았어요. 그러더니 뒤돌아서 저희를 보더니 배 잡고 박장대소를 하더라고요. 방금 시어머니 꼴 봤냐면서 똥 뒤집어 쓴 거 보니까 웃기다고 하면서 거실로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제게 증거 사진들 다 자기 쪽으로 넘겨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시아버지는 제게 증거 사진들을 받으시고 이혼 소송을 하려고 변호사를 알아보셨어요. 최고 엘리트 변호사에게 이혼 소송을 맡겼고 가만히 있어도 변호사가 알아서 다 해주니 시아버지께서 따로 하실 건 없었어요. 시아버지는 가만히 앉아서 편하게 시어머니와 불륜남에게 위자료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받은 위자료는 제게 그동안 고생했다면서 용돈으로 주셨죠. 시아버지께서는 오래 살다 보니 이런 일도 다 겪어본다면서 하나의 해프닝이라고 생각하셨어요. 지금은 저희 딸을 봐주면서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세요. 남편과 저도 일상으로 돌아와서 각자 자리에서 열심히 살고 있고요. 시아버지께서 상처를 안 받으시고 그저 통쾌하시는 게 보기 좋았어요. 시어머니의 불륜을 밝혀내면서 혹시나 시아버지께서 상처받으면 어쩌나 걱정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도 더 이상 시어머니를 모시지 않아도 된다니 시아버지만큼이나 저도 통쾌하네요. 저는 아직도 강아지 똥을 둘러쓴 시어머니의 모습이 잊혀지지 않아요. 시아버지께서는 그때 사진이라도 찍어둘 걸 그랬다면서 아쉬워하시더라고요. 정말 사진으로 남겼다면 두고두고 회자될 일이었을 텐데 말이에요. 사람은 정말 마음을 곱게 먹어야 하는 것 같아요. 시어머니도 나쁜 마음을 먹고 있으니 저렇게 된 거 아니겠어요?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해 볼게요. 여러분들도 저희 시어머니처럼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늘 마음가짐을 단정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좋은 생각만 하며 살아도 모자란 시간에 괜히 나쁜 마음 먹었다가 잘못되는 일이 없었으면 해요. 이 사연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도 저희 가족들도 늘 건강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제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